카메라 되게 오랜만에 켜고요. 요코하마 와서 어, 되게 조용한 동네고 호텔 체크인 시간이 아직 안 돼서 짐 맡겨놓고 햄버거 먹으러 가보려고 합니다. 바로 옆에 차이나타운, 세계 최대 규모 차이나타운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음, 차이나타운은 main event로 아껴두고 일단은 햄버거 먹으러 가봅시다.
はい、どうぞ。お待たせしました。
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フィッシュの彼が一番綺麗。
えっと、はい、どうぞ。はい。と、韓国に住んでる。
あ、私韓国人ない。
はい。韓国に住んでる。
韓国住んでる。
今日本は旅行。
はい。はい。
あ、日本語上手だね。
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laughs> 向こうで勉強したの？
あ、勉強、勉強、はい、韓国で勉強。
韓国で勉強。
あ、next、うん、country、あ、メキシコ。
Next. はい。はい。メキシコ。
あ、メキシコ。
Oh. Little bit danger.
Danger.
<laughs> I went to last year, uh, Mexico.
Mexico, uh, two week, two week next.
Tijuana, do you know? あ、メキシコ。メキシコシティ。
Mexico City and um, Machu, Machu Picchu.
あ、マチュピ。
아, Machu Picchu.
おお。多分、あの、韓国も同じ。寒い。
韓国、私、인천。
インチョンインチョンはの、あえっと、North、North の上 North or south、south、south、あ、インチョン。
はい。인천 airport。はい。サ、South。North ないです。
ああ、North じゃないんだ。あ、North はまだ。 <laughs>
제 편의점 음식 먹으려고 편의점에 내려갔다 왔는데, 어, 요거는 뭐 치킨같이 생겨서 사왔는데 뭔지 모르겠고요. 날치알 같기도 하고. 아, 옆에 써있었네, 영어로. 폴락로에? 이거 생선인데? 대구였나 그랬을 거고, 이거는 참치 마요네즈. 그리고 이게 치킨 가라아게 치즈 맛이고요. 백종원 사장님이 있더라고요. 아, 오랜만에 또 보는 얼굴이라 참을 수 없고 사버렸을 거야. 어, 마실 거는 무슨 레몬, 레모네이드 비슷한 거 샀고요. 물 끓고 있습니다, 지금. 편의점에서 삼각김밥 안 데워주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랑 요거 위에 따뜻하게 대라고 올려놓 놔두고, 치킨 가라아게 요겁니다. 요거 먼저 먹어볼게요. 아, 옆에 꼬챙이가 있었네. 꼬챙이 이따 다 먹고 이쑤시개로 쓸게요. 치즈 맛이고 좀 뻑뻑해요. 물 없이 못 먹을 그 정도? 목 맥혀 죽겠다 그 정도는 아니고. 요거는 게토레이 맛 나네요. 이게 치킨 살은 부드러운데 씹는데 좀 힘든, 힘들다 그래야 되나? 막 맛있는 맛은 아니에요. 음, 얘는 좀 따뜻해졌어. 그러면은 별로 기대 없는 생선부터 먹어볼게요. 왜 안 나와? 그냥 삼각김밥 모양이고요. 오, 짜. 생선은 매번 말하듯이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일본 와서 <clears throat> 일본 와서 스시집 안 가는 사람. 이것도 그냥, 그냥 그렇고 좀 짜요. 많이 짜요. 참치마요는 아껴두고 물 버리고 올게요. 한국에서 먹던 그 홍콩 반점 맛이 날지. 이게 한국에서도 파는 건가? 어, 뭐 색깔이 흰색이랑 같이 섞여서 나오거든요? 원래 이런 거겠지? 소스가 되게 적다. 어, 냄새는 완전 짜장면 냄새. 참치는 조금 이따가 먹겠습니다. 이 종류를, 음식 종류를 막 세 가지, 네 가지 먹으려니까 <clears throat> 배가 빨리 부르긴 하네요. 어, 이거 맛있어요. 백종원 선생님 얼굴 걸고 나온 거라 그런지 딱 한국인 입맛 맞게 딱 만들어놨네. 조금 쉬었다가 삼각김밥 <coughs> 먹는 걸로. 자다 일어나서 김밥 먹고 씻고 차이나타운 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참치마요 김밥이고요. 한국법, 한국 거보다 참치가 더 부드럽고 참치향이 더 많이 나요. 근데 제가 한국에서 참치마요를 좋아하는 이유는 마요네즈 맛만 나서 좋아하는 건데, 평균적으로 일본 참치마요를 더 좋아하는 사람이 많을 거다. 왜냐, 참치가 더 많이 들었으니까. 근데 나는 마요네즈 잔뜩 들은 한국게 더 내 취향이다. 네.